가락 부산 광역시 사상구 종친회 제24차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직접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저희 종친회 김재호 감사님께서 회의를 입장하고 계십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배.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정의롭고 자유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종경의례를 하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경배. 나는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가락국 태조대왕의 후예로서 숭조 병정의 정신으로 종친간의 친목과 우의를 돈독히 하여 만고의 길이 빛나는 종친이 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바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묵념. 바로 네, 내용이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광역시 종친회 김동규 사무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시종신의 사무처장 김동규 인사 올립니다. 오늘 뜻깊은 가락 부산시 사상구 종친회 제24차 정기총회를 축하하기 위하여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모든 종친과 총회 준비에 수고하신 김성아 회장님, 전 회장님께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가락 종친의 빛나는 전통과 찬란하고 화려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긍심과 자부심이 있는 자랑스러운 종친입니다. 항상 가락 종친의 발전을 위하여 노심초사하시고 남다른 열정과 애정을 이끌어 가시는 귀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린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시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가락 부산광역시 종친회 제39대 40대 영문하신 김금수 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그 회장님께서는 부산시 문인협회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다음 하종의 회장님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영구 경파 부산 종중의 김용교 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예, 김성아 종무위원장도 같이 소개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사상구 회장님이죠. 예, 다음은 김해김씨 3도 판서고 남해파 부산종의 김석근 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예, 김동규 사무국장도 저도 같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부산 종친회 부회장으로 계시는 김충남 우리 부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예, 김충남 그 부회장님께서는 전 사상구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다음은 가락 사무장위원회 우리 전 위원장님으로 지금 고문으로 계시는 김옥희 고문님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옥희 그 고문님은 강서구 종친회도 같이 맡고 있습니다. 예. 예, 다음은 기장군 종친회 김민재 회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예, 지난달 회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예. 예, 사상구 그 회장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동한 회장입니다. 예, 사하구 종친회 김석대 사무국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예, 연제구 종친회 김영우 사무국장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해운대구 종친회 김태권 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예, 진구, 부산 진구 종친회 김성규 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예, 각구의 부인회 그 회장님을 잠깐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락 부산시 사상구 분회 김영수 회장님, 이건수 사무국장님 어디 있습니까? 예, 오늘 방명록에 기록하시는 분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시종친회 이사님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주태 이사님, 우리 김주태 이사님.
예, 김옥희 이사님은 아까 소개드린 우리 그 시종친회 이사로 계십니다. 예. 다음은 우리 그 가락 부산시 종친회 편집국장 사진입니다. 예, 총무부장으로 있는 정윤주 총무부장 소개드립니다. 예. 예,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계십니다만 모든 분들 다 소개드리지 못한 점, 또 순서가 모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소개 말씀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임원 소개는 김승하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제 앞에 계시는 우리 김명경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예, 명경 고문님은 또 아까 이야기했습니다만 사상구를 창립하시고 또 본회를 창립하시고 또 개혁동을 창립하셨습니다. 올해 89세인데도 이렇게 또 나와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 앞에 하신 11대 김충남 회장님, 김충남 고문님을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학장동 회장님도 역임하시고 김동희 지도위원님, 예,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사회 보는 김영태 부장님은 농협 중앙회 회장, 진행 오래 하셨습니다. 오늘 사회를 또 해주셔서 김영태 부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아까 뒤로 들어보신 김재호 감사님, 저보다 더 오래 전에 오셔가지고 제일 오래 계십니다. 예, 김재호 감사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시간 관계상, 일단 저희 이사님이나, 협의회 회원님은, 인사를 생략하고, 지금 각 동에서 오신 우리 회장님하고 사무장님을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학장동의 김용홍 회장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예, 개봉동의 김기현 회장님, 김명석 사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원호동의 김성락 사무장님, 김인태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락 그 사무장님은 그 13 사상 새마을금고 직접 한 사람이 됩니다. 막 부산이 제일 큰 분데 그 이사장님 직책을 맡고 계십니다. 예, 한 번 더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간단하나마 이것으로 총회 끝나고 총회 못 오신 분들은 나중에 또 제가 생각하면 소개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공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가락 사상 제2012-1호 고문 김명겸 기종은 숭룡 경영의 정신이 투철하여 윗선, 구종, 제도사업에 솔선수범함으로써 전 회원의 귀감이 되었으며 본회의 발전에 기여하는 공적이 지대함으로 사상구 종친회 제24차 정기총회 조용하여 종중의 뜻을 모아 이 증을 드립니다. 가락기원 1981년 5월 27일 가락 부산광역시 사상구 종친회 회장 김성화. 예, 별칭으로 부상으로 금일문과 함께 수여를 하겠습니다.
부산시 종친회 회장님, 또 경파 종친회 회장님, 또 사면파 회장님, 그리고 각 구 회장님, 사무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상구가 지금 그 24년 차입니다. 그동안에 또 우리가 이렇게 오면서 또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부산 시내에서 제일 그래도 종원수가 많지 않느냐 이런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쉬운 거는 제가 처음에 2008년도에 사무국장 받을 때는 그 통신문을 보내는데 거의 120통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차츰차츰 줄어들다가 제가 12년 사무국장 받고 그 다음에 올해 제가 보내니까 64통을 보냈습니다. 막 절반 이상이 줄어든 게 굉장히 안 좋아. 그래서 제가 100통을 추우려고 아무리 골라봐도 70통을 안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참, 저희가 그 김명경 고문님께서 창립을 하시고, 그 뒤에 또 군에 창립하시고, 또 그 뒤에 또 개법동 종친회 참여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 인원이 이건 종기, 예, 작년기입니다. 이게. 2년 전에 제가 그 뽑은 겁니다. 올해는 정치를 못했기 때문에 인원을 제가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올렸습니다. 현재 인원이 130명입니다.
아쉬운 게 뭐냐면은 우리 종친회 여러분들이 보면은 지금 각종 종친회도 그렇고 저희가 처음에 맡을 때는 200명이 넘었습니다. 제가 사무장 맡을 때는. 그런데 지금 많이 들어가시고 그렇다고 돌아가신 분들이 많으시던데 사무국장이 잘못했는지 또 노력이 부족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또 많이 참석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조마조마했습니다. 뭐 11시 돼도 많이 안 오시고 우리 참석하신 그 우리 금수 회장님, 농수 회장님, 석조 회장님, 그리고 각구 회장님들 건강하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그 우리 종친회, 사상구 종친회 우리 종원님들, 또 우리 부녀회 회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수고로 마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예.
종친회 김금수 회장님의 총회 소식을 해주셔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2년 넘게 전 세계를 슬픔의 상황으로 몰아넣었던 코로나19가 이제 진정 국면을 맞으면서 그동안 미뤄왔던 행사가 여러 곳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상구 김성하 회장님께서도 이 시점을 놓치지 않으시고 발빠르게 총회를 개최해 오늘 종친들 한자리 모셔놓고 뵐 수 있어 시종친회 회장으로서 김성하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존경하는 사상구 종친분들, 특히 고문이신 초대적 김영명 고문과 김충남 고문님, 그리고 아까 앞서 소개하신 우리 시종친 오늘 고문님 참석 못했지만 시종친 회장, 파종의 회장님들하고 다 오셔서 이 자리를 또 빛내주시니 또 제가 또 감사드립니다. 김성하 회장님은 사상구 종친회 회장뿐만 아니라 부산 강주 종친회 강사 역임은 물론 부회장으로 많은 활동을 하시는 우리 종친회에서는 아주 대단한 분이십니다. 앞으로 큰 일 이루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김성하 종친회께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큰 용기를 가지고 힘차게 일할 수 있도록 우리 김성하님께 계속 큰 격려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또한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에게 평과 건강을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간단하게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경과보고는 1년간의 사성 종친회 행사 및 활동사항은 시간 관계상 유인물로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감사보고가 있겠습니다. 감사는 김재호 감사님의 감사보고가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 김재호입니다. 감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본회 제23기, 24기 지난 2년간 세입 세출은 코로나로 장기 휴무하여 별다른 세입은 없었으나 전두서로 인한 세출이 많았습니다. 둘째, 업무 전반에 대한 감사에서는 2년간의 회의 통지서와 회의록 등 각종 업무 처리 문서가 사임에 잘 정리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감사 보고를 하겠습니다. 감사 보고 본회 회칙 제10조 1항에 근거하여 2021년 5월 1일부터 2022년 4월 30일까지 집행하는 세입 세출 결산에 따른 증빙 서류 일체를 소상히 감사한 바 별표 첨부한 결산서 내용과 상의 없음을 보고합니다. 가락 1981년 서기 2022년 5월 27일 가락종친회 사성구종친회 감사 김재호. 이상 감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년간의 세입세출 집행 결과를 회원들 승인을 받고자 합니다.
예. 세입세출 승인. 세입세출 승인은 유물의 세입세출 결산서 내역서는 지난달에 일단 수입은 제가 도입을 하고 또 감사님께서 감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문제 없으므로 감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원한 대로 승인을 바라겠습니다. 예. 뭐 이런 유물로 좀 참고해 주시고 또 승인하시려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임원 개선이 있겠습니다. 임원 개선은 본발행 분양을 해가지고 지난 4월 27일 임시총회에서 토의와 절차에 따라 모두 유임을 결의했습니다. 예, 회장 김승환, 수석부회장 김영수, 부회장 김영태, 감사 김재호, 재무 이근수. 이상 인사는 앞에 회장님께서 보고 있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저희들 사무국장은 서명될 때까지 재무와 부회장이 협력하여 사무 업무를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임하시는 회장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이어 2년 더 연임하시는 김성아 회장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김성아 회장님이 12년간 저희 사상종친회 사무국장으로 종친회 발전에 크게 헌신하였으며 현재 부산시 종친회 총기위원, 부산가락 사무국장위원회 위원장, 김영군 경파, 즉 부산종회 종무유사를 직책을 가지고 있고 현재 그 사상 종친회에 많은 기여를 하고 계십니다. 축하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부족이 많은데 저희 차장님도 그렇고 우리 부장도 그렇고 또 많이 또 칭찬해 주십니다. 앞으로 더욱 잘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저번 달에 4월 27일 날 저희가 임시총회를 했는데 그때 제가 나는 2년 전에 제가 취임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내 나도 이제 임했으니까 제가 또 2년 동안 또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나간 걸 제가 거울 삼아서 지금 2년 쉬었으니까 2년 동안 열심히 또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하실 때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12년 동안 사무장 해가 고생했으니까 회장마다가 한 2년 푹 쉬다가 그래가지고 끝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2년 쉰 것만큼 또 제가 이 사사부 정치를 위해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각동 회장님, 사무장님, 그리고 또 우리 이사님, 또 위로는 그 지도 고문님들, 지도위원님들 많이 도와주시고, 또 우리 특히 우리 부녀회 회원님들, 우리 행사 있을 때마다 수석성을 하셔가지고 많이 도와주십니다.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고맙고, 그래서 이 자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2년 동안 또 열심히 해서 우리 앞에 고모님들 지나온 자국에 얼룩이 되지 않도록 제가 열심히 또 하겠습니다. 2년 후에 또 다시 만날 때까지 또 좋은 건강이 또 여기 제가 명잡았는데 마치시고 여기 보면 꽃길이 참 좋습니다. 같이 봄놀이 가시면 꽃길도 좀 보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그래가지고 우리 사사부 종친회를 성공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토의 및 기타 사항입니다. 예, 이어서는 공식 행사를 모두 마치고 식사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참석하신 4명의 회원분께서는 오랜만에 만난 일족과 담소를 나누시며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반기 우리 사상구의회 부의장으로 사퇴를 했습니다. 그래 지금 그 재선 의원이시고요. 그래 많은 우리 생활 정치를 실천해오고 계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래 이번에 우리 국민의힘에서 시의원 후보로 나오셨고, 옆에 있는 그 김창석 후보는 엄궁의 거주지를 가지고 있고, 지금 그 엄궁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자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업가의 경영가 정신을 가지고 또 우리가 시행정에 가서 또 많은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참신한 어떤 그런 행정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의힘에서 김창석 후보를 이렇게 우리가 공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우리 시의원 두 분 이렇게 같이 가게 되고, 김종선 후보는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겠지만 사실 뭐 여러분 같은 일가 아닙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김종선 후보를 전폭적으로 밀어주셔야 됩니다. 삼락동, 덕포 1, 2동 이렇게 선거구가 있는데 이 선거구에 세 사람을 뽑습니다. 구에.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 두 사람, 우리 국민의힘에서 두 사람을 내게 되어 있고 무소속에서 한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1-가나, 그 다음에 2-가나, 무소속이 4번 이렇게 현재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름을 꼭 기억하셨다가 우리 삼락, 덕포 1, 2, 개복 감전 쪽에 계신 분들께 계신 분들은 김종선 후보를 꼭 좀 선택을 해주시고, 혹시 안 계신 분들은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께 전화를 다 하셔서 정말 그쪽에 우리가 일가 김종선이가 나오는데 꼭 좀 부탁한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구의원까지 이렇게 좀 더 선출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의원이 11명인데 6명이 되어야 의장, 부의장하고 각종 상임위원장들을 다 하게 되고, 구청장인 저와 똑같이 제가 들어가게 되면 손발을 맞춰서 같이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구청장이 제가 들어간다 그러고 의회의장이 또 다른 당에서 되게 되면 서로 또 선출직이다 보니까 손발이 잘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상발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이번에 김종선 후보까지 좀 선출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 부탁을 간곡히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힘을 합해서 그하고 장기현 의원님, 그 다음에 지금 윤석열 정부, 그 다음에 박형준 부산시장까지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 힘 있는 여당, 힘 있는 우리 구청장, 시의원, 또 구의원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 여러분들 생활이 불편하지 않도록 잘 보살피고 또 우리 사상을 살기 좋은 사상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사업들도 많이 있고 하지만 이미 선거 공보를 통해서 다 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다 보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요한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대표로 인사를 드리고요. 아무튼 우리가 국민의힘 제대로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여러분께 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인사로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시의원이 되고자 시 예산, 올해 예산을 한번 봤습니다. 14조 2860억이었습니다. 이 돈을 우리 장기현 국회의원과 조병길 구청장 당선시키고 양쪽의 시의원 김창석, 윤태한, 우리 구의원 가선거의 김종선 당선시키면 저희들이 의장, 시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 이런 기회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 좋은 기회 잘 살려주시면 저희들 사상구 반짝반짝하게 빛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